해피엔딩 주식회사 탈출기 해볼까요? 뭔진 모르겠지만 재밌어 보여. 아까랑 분위기가 완전 딴판이야. 해피엔딩 주식회사 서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식 게임의 프롤로그 버전에는 게임 소개부터 편집된 1장의 마지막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하셔서 스팀에 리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든 리뷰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게임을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야, 잘 만들었어. 오늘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 크흠. 옛날 옛적에 무성한 숲과 반짝이는 강으로 이루어진 왕국의 플린트 버클러라는 영웅이 살았습니다. 자신의 거대한 성에서 실로 엄청난 재산과 보물을 지키고 있는 무시무시한 드래곤 틴더를 물리친다는 임무를 플린트는 오랫동안 용감히 수행해왔습니다. 플린트와 틴더의 전투는 격렬하고 잔혹했지만 애타게도 플린트는 임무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플린트는 계속해서 틴더의 공포 통치를 끝내기 위해 노력했어요. 플린트와 틴더 사이의 경쟁심 이야기는 전설이 되었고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불굴의 의지에 관한 이야기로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다시금 플린트는 우뚝 솟은 틴더의 성 정문 앞에 서게 되었고 마지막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눈에 익은 성체가 보이자 틴더와의 최종 전투에서 승리한다면 오랫동안 묵은 둘의 불화를 종식하고 영웅으로서의 유산을 남길 수 있다는 생각에 플린트의 심장은 기대감으로 차올랐습니다. 가봅시다. 육중한 정문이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열렸고 공기 중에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플린트는 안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강렬한 형광등 불빛이 짙게 드리운 현관홀에는 엘리베이터에서 들리는 부드러운 재즈 음악이 맴돌았고 쾌활한 접수원은 가까이 다가오는 플린트를 따뜻한 미소로 맞이하. 뭔가요? 잠깐만요. 이건 제가 기억하는 이야기가 아닌데요. 뭐지? 틴더의 성. 이번에야말로 틴더를 물리치겠어! 그러면 나 같은 영웅이 마땅히 누려야 하는 존경과 감사를 받을 수 있겠지. 헤헤. 여기 뭔가 다른 것 같은데. 뭐 상관없겠지. 틴더 찾아서 마지막 결착을 낼 시간이야. 흐아.
J. 안녕하세요. 해피엔딩 주식회사 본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나 영웅적인 모험가 플린트 버클러가 왕국의 불타는 재앙 틴더를 물리치기 위해 도착했다. 드래곤의 둥지까지 돌아갈 수 있게 해준다면 수치스러운 패배는 겪지 않게 해주지. 여기 틴더하는 분은 안 계신데요? 혹시 그분의 내선 번호는 아시나요? 뭐? 이 성의 주인을 말하는 건데, 그러니까 거대하고 불을 내뿜는 드래곤 말이야. 선생님 착각하신 것 같아요. 여긴 해피엔딩 주식회사거든요. 회사란 말이죠. 확실한 건 여기 드래곤은 없어요. 내가 착각한 게 아니야, 분명히. 분명히는 없구나. 아무래도 내가 약간 착각했을지도. 대체 무슨 일이지? 그래서 당신은 누구지? 저는 이곳의 접수원인 빨간 모자입니다. 레드라고 불러주세요. 그리고 선생님 굉장히 낯이 익네요. 어? 분명 선생님이... 이거 좀 불편한데요. 제가 상급자 전화하는 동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보세요? 여기 주인공이 도착한 것 같아요. 무슨 드래곤 같은 걸 찾아간다고 말씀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좋아요. 최 관리자님이 지금 보자고 하시네요. 왼쪽으로 문 위에 있는 다리 보일 때까지 사무실을 통과하세요. 놓칠 일은 없을 거예요. 그래? 가자. 얍. 무슨 문? 와, 잘 만들었다. 안녕하세요. 카페인이 필요해. 이런, 이봐, 약속도 하지 않고 내 칸막이 안으로 불쑥 들어와서 들어오는 건 무례한 일이야. 난 여기서 일하고 있다고. 요즘 세대는 말이야 참 옛날 같지 않단 말이지. 오, 꼰대다. 계속 가했으니까 여기겠죠. 당신이 플린트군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관리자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 환영하네. 들어와, 부끄러워 말고. 자리에 앉게. 반갑군. 정말 물 밖으로 나온 물고기처럼 보이는데? 하하하하하. 당신이 누구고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찾는 건 드래곤 틴더인데 이성의 주인 말이야. 물론 그렇겠지. 정말 혼란스럽다는 거 알고 있어. 우선 내 소개부터 할까? 미스터 문, 지사관리자.
난 이 사무실의 관리자네. 그리고 자네가 누군지는 정확히 알고 있어. 사실 자네에 관해서는 전부 알고 있거든. 플린트 버클러, 동화 속 영웅 모험가. 특별한 거 하나 없는 지극히 평범한 요소들이군. 하하하하. 이제 꼴꾸는 이야기를 꺼내보도록 할까? 자네 숙적인 틴더는 더 이상 이 성의 주인이 아니야. 우리가 주인이지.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해피엔딩 주식회사를 의미한다네. 다들 말하는 이 해피엔딩 주식이 대체 뭐지? 먹을 수 있는 건가? 하, 젊은 친구, 나 웃게 하는군. 우리가 말하는 주식회사는 기업이라는 의미지. 우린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복합 기업이거든. 실제 세계 말이야. 이런, 내가 너무 앞서 나가는 것 같군. 하하하하하. 자, 자네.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실은 전부 동화책이라네. 자네 동화책 안에 있고 드래곤 틴더를 물리치는 여정은 동화책의 일부란 말이야. 자네 운이 좋아. 해피엔딩 주식회사에서는 브랜드 확대라는 임무를 위해 동화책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발견했다네. 그리고 자네처럼 허구의 한계에서 살아가는 존재들에게는 현대세계의 안락함을 제공하고 있지. 하하하하하. 그래서 자네에겐 두 가지 선택지가 있다네. 하나는 그대로 돌아가서 나가는 거야. 두 번째는 다른 동화 속 인물들과 합류해 입사 지원하는 거지. 우리는 언제나 해피엔딩 주식회사의 가족으로 합류할 팀원을 찾고 있어. 찾고 있고, 자네는 딱 어울리는 인재처럼 보여. 사무실에 있는 다른 친구들도 자네와 마찬가지로 창작자의 변덕에 얽매인 동화책 캐릭터들이었거든. 지루하고 오래된 이야기를 계속 반복할 운명이었단 말이야. 3. 나도 해피엔딩 주식회사가 찾아와 구해주기 전까지는 똑같이 동화책 캐릭터였지. 믿기 어렵겠지만 아이들 동화책이었다네. 아하하하. 그나저나 젊은 친구, 진실 말해주면 자네 같은 인간형 캐릭터는 기업에서 꽤 인기가 있는 편이라네. 약간의 근성과 노력만 있다면 언젠가는 나처럼 중간 관리자가 될 수 있을 거야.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고 있나? 그래, 이제 알겠어. 이건 전부 속임수야. 전부 날 속여서 쫓아내기 위해 틴더가 꾸민 일이지. 아, 틴더는 정말 내가 위협적이라 생각하는 모양이지. 이제 거짓말은 여기까지다. 틴더 물리치겠지만 우선 너부터야. 하, 꼭 이렇게 해야겠나, 젊은 친구. 정말 실망스럽군. 경비? 놈을 던전에 던져라. 망상에 빠진 미치광이를 상대할 시간 없으니까. 알겠습니다.
힘드네. 게임 저장. 야, 잘 만들었다, 근데 진짜. 뭐냐, 이거. 드디어 일어났군. 어디 보자. 또 나를 쓰러뜨리기 위해 성으로 찾아온 거야? 그리고 마지막 잔인한 반전으로 너와 함께 여기에 갇히다니 말 그대로 이보다 더 끔찍한 운명을 상상조차 할 수 없겠어. 어? 우리가 아는 사이인가? 헛소리 하지마, 플린트. 네가 둔한 건 알고 있지만 그렇게 둔할 리는 없잖아. 틴더? 너야? 너 정말 조그맣잖아. 그래, 당연히 나지, 이 멍청아. 이렇게 한심한 형태를 하고 있어도 난 여전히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강력한 드래곤이야. 넌 두려움에 떨어야 한다고. 드래곤 틴더. 왕국의 재앙, 하지만 작은? 너인 줄 알아보지도 못했어. 너 정말 조그마하네. 조금 불편할 뿐이야. 그게 끝이야. 하루는 내가 할 일을 하고 있었는데 사기꾼 놈의 군대가 내 성에 쳐들어와 엉망을 만들기 시작했어. 나 같은 드래곤에게 침입자는 새로운 것도 없었지. 천기적으로 쉽게 침입자를 쫓아내니 말이야. 너도 잘 알다시피 말이야. 하지만 내가 망할 놈들은 물리치기도 전에 놈들이 어떤 기술을 사용해서 날 무장해제하고 네 앞에 보이는 이 한심한 형태로 축소시켰어. 해피엔딩 주식회사가? 아, 인사를 하는 모양이야. 내 목에 채워진 이 목걸이 보여? 어째서인지 이 목걸이가 불을 뿜거나 실제로 피해 입히지 못하게 날 방해하고 있어. 하지만 내가 감옥에서 벗어나 성을 되찾기만 하면 놈들은 내게 자비를 구걸하게 되겠지. 목걸이를 벗을 수 없어? 내가 안 해본 것 같아? 소용없어. 목걸이를 파괴할 순 없다고. 그 유명한 달관리자를 찾아서 강제 목걸이를 제거하게 만들지 않는 한 계속 보잘것없는 형태에 갇혀있을 거야. 와, 저런 너랑 싸우려고 여기 온 거지만 이젠 안 싸울 마음이 드네. 내가 싸워서 널 쓰러뜨리지 못할 것 같아? 생각이 변했단 말이야. 이렇게 된 너를 보니까 상처에 소금을 뿌리고 싶진 않네. 이런 유감이야. 여기 온 걸 후회하게 될 테니까. 나 얘랑 싸워? 준비된 상태로 왔길 바란다, 플린트. 난 물러날 생각이 없거든. 보안이 머리를 꽤 세게 부딪힌 것 같은데 action command를 사용하는 법은 알고 있어? 보여줘요! 우선 전투 메뉴에서 공격을 선택해. 그리고 네 고유스트인 버틀러를 투척하는 거야. 버틀러 투척! 아, 별로 아프지 않네. Action command를 사용하는 법을 까먹은 거야? 다시 똑같은 공격에. 하지만 buckler가 손에 들어가는 순간에 스페이스 버튼을 눌러 추가로 buckler를 던지는 거야.
그래, 그거야. 이제 내 차례다. 내가 너한테 박치기를 시도하면 접촉하기 직전에 스페이스 버튼을 눌러서 방어해. 이런 식으로 모든 공격을 방어할 수 있어. 안 됐는데? 다시 해보자. 내가 다시 너한테, 오케이. 피해를 안 받은 거 보이지? 적의 공격을 방어해야 오래 버틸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올바른 타이밍을 맞추면 완벽한 방어로 더 강한 공격을 하는 적의 피해도 완화할 수 있어. 그렇구만. 좋아, 이게 마지막이야. 진짜 싸우기 전에 전력이 준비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아니면 내게 이 싸움은 지루할 테니까. 도너츠 받아. 전투 중에 간식을 먹고 체력 포인트를 회복할 수 있어. 간식을 먹으려면 전투 메뉴에서 아이템으로 이동해. 내가 준 도넛을 선택해. 도넛! 야비! 좋아, 충분히 싸우고 싶어서 못 참겠다. 플린트, 날 실망시키지 마. 옵션. 이게 뭐야? 그냥 이대로 할까요? 그냥 하죠. Good. 죽어라! 왜 너 판정이 그거다, 근데. 승리! 판정이 후하네? 재밌네요. 이거 정말 치욕스럽네. 운이 좋았어, 플린트. 지금 네 상태를 고려하면 너도 나쁘지 않았어. 그래? 그러니까 물론 나쁘지 않지. 대체 뭘 기대한 거야? 우린 여기서 나가야 해. 우리의 의견 차이는 잠시 접어두고. 의견 차이? 계속 성을 찾아와서 날 귀찮게 한 사람은 너라는 사실을 다시 말해줘야 하나? 내가 원한 건 평화와 고요함이었어. 그게 이야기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은 너도 알고 있을 텐데. 하지만 내 생각은 여전해. 우리가 여기서 나가야 한다는 거야. 운이 따라준다면. 놈들이 창살 바깥에 열쇠 남겨두고 갔어. 아마추어 녀석들. 열쇠를 제대로 배치하는 것이 던전의 기초 중에 기초인데. 어쨌든 네가 버클러를 던져서 열쇠를 가져온 건 어때? 물론 내가 직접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지루한 일은 내 수준 이하라서 말이야. 오, 그래서 그렇게 오랫동안 여기에 혼자 있었던 거야? 날 시험하지 마, 플린트. 창살 너머로 버틀러를 던져서 열쇠를 가져와, 당장!
버틀러 특작? 열쇠다. 열쇠는 무엇을 열 수 있을까요? 축하해. 정말 오래도 걸리네. 좋아. 같이 갈 거야? 아, 너 같은 놈이랑 같이 여행을? 웃기지 마. 난 성을 되찾을 거야. 성을 되찾으면 내 다음 목표는 바로 너야. 그때까지 사라지는 편이 좋을걸? 솔직하지 못하다니까. 저건 뭘까요? 아, 이게 저장? 오케이. 야, 재밌다. 재밌는데요, 여러분? 이거 부술 수 있나? 부술 수 있네. 빵. 물러서 플린트, 이 문은 막혔으니 내 트레이드 마크인 불의 숨결 기술로 문을 부술 거야. <laughs> 뭔가 하찮다. 망할, 이 지독한 목걸이 때문에 내 불길이 쓸모없어졌어. 예전 드래곤이라고 할 순 없잖아. 이 한심한 날개는 이제 날 수조차 없다고. 적어도 아직 뿔은 가지고 있잖아. 그래, 원하는 만큼 비웃어. 나도 한심한 거 알아. 너는 너희는 내 불길이 널 바짝 태워버리지는 못할 거라 생각은 죽어도 하지 마. 에바, 거기 안에 무슨 소란이야? 뭐야, 너희도 어떻게 나온 거지? 그러게. 깜빵, 바로 바깥에 있던 열쇠와 무슨 상관이 있을지도 모르지. 내가 말했지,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말했잖아. 하지만 네가 열쇠를 거기 둬야 한다고 고집을 부려서 대체 나한테 무슨 팔이 있어서 열쇠 옮기는 거니 많이 하는 거야. 헛똑똑이 나한테 팔이 있어? 게다가 지금 <laughs> 바로 지금이 동화 속 가짜들을 제압해서 그렇게 바라던 승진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맞아, 싸울 시간이다. 플린트, 우리가 힘을 합쳐서 놈들과 싸워야 할 것 같아. 이제 내 목숨도 달린 일이니 하는 말인데 너의 애매한 전투 능력은 전혀 통하지 않을 거야. 방금 전 싸움에서 내가 너를 이기지 않았던가. 그래, 그래, 메달이라도 바라는 거야? 너의 마구잡이 바꾸어 던지기는 서커스에 취직하기엔 충분할지 몰라도 전투에서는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을 거야. 자, 이 커피를 마셔. 우리는 방금 더 강력한 공격을 사용할 때 필요한 모카 포인트를 <laughs> MP? 모카 포인트? 모카 포인트를 얻었어. 현명하게 사용해. 전투 중이나 전투 중에 할 때에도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를 마셔서 모카 포인트를 채울 수 있어.
오, 그리고 바로 저기 보이는 시너지 포인트 SP, 시너지 포인트 SP는 팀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해. 지금 당장의 시너지 포인트를 사용해서 소량의 HP와 모카 포인트, 헬스 포인트와 모카 포인트 회복하는 것만 가능해. 시너지 포인트는 액션 command나 방어를 수행해서 서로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면 다시 채워지는 거야. 전술 메뉴에서 찾을 수 있는 격려를 사용해서 소량의 SP도 채울 수 있어. SP를 채울 수 있어. 좋아, 저 달걀 녀석들 산산조각 내자. 이거 한번 써볼까요? 일단 얘는 한 번밖에 못 쓰네. 아, 오케이, 패턴은 알았어. 좋았어. 승리. 아, 쉽네. 아, 후퇴하다. 틴더 잘 싸웠어. 내가 잘 싸웠지, 안 그래? 네 도움 없이도 말이야. 이런 모습이라도 실력은 여전하다니까. 좋아, 그나저나 우리가 함께 여행해도 될 것 같아. 하지만 그건 내가 널 보호해야 하기 때문이야. 널 쓰러뜨릴 수 있는 건 오직 나뿐이야. 이해했어? 기업의 악당 녀석들이 내가 기회를 잡기도 전에 이 일을 끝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너랑 함께 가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가 팀을 이뤄야 한단 말이야? 절대 아니야. 여기서 빠져나가 내 성에서 해피엔딩 주식회사 놈들을 쫓아내기 위해 일시적으로 협력할 뿐이야. 그러고 나면 우리는 다시 싸우게 되고 내가 널 끝장낼 수 있는 거지. 좋아, 그럴싸한 계획 같네. 파티 합류, 틴더. 아까도 말했지만 파티 합류, 아, 못 읽었다. 오히려 네가 내 팀에 합류하는 거라고. 그거 잊지 마. 어쨌거나 너도 알고 있겠지만 나는 불을 보일 수 있어. 아주 조금이지만 말이야. 이 해피엔딩 주식회사 먹거리 때문에 옛날처럼 파괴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여전히 불 붙는 물건은 태울 수 있어. 예를 들면 불이 꺼진 횃불이나 이렇게 생긴 깃발을 태울 수 있지. Shift 눌러서 불길 사용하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조준해 지금 사용해봐. 왜 안 붙냐?
됐다. 의심스러운 건 전부 불태워버려. 어떤 물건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좋아요. 파밍하는 소리겠죠. 놈들 이 문을 다시 걸어 잠가서 이곳에서 나가는 다른 길을 찾아야 할 거야. 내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다면 이 방 어딘가에 비밀 통로가 있어. 통로를 찾아보자. 노아도 여기 아니니? 야, 여기 아니야? 아, 여기 있네. 너 여기 할 수 있지. 그치? 너 이것도 할 수 있지. 와, 코인은 계속 계속 해야 하는 것 같으니까. 이건 안 되네. 코인은 뭔가 얻어야 할 것 같단 말이죠. 여기구만. 이거 되나? 안 되네. 가볼까요? 세이브. 저장.